네, 환영합니다. 손을 흔들면서 입장을 해주셨네요. 반갑습니다. 무대 중앙에서 우리 포토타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함께 바라봐 주실까요? 우리 시선을 맞춰서 왼쪽입니다. 고려 거란 전쟁의 고려 황제 황후 커플이죠. 우리 김동준 씨, 이시아 씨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정면 바라봐 주시죠. 아, 저도 정말 재밌게 보고 있는 두 분이 이렇게 또 나란히 KBS 연기대상을 빛내주시니까 점점점 이 연기대상의 열기가 뜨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네. 아까 기자님 깜짝 제안이셨는데 두 분도 한 분씩 좀 포토타임을 좀 부탁드릴까요? 이쪽부터 우리 이시아 씨 왼쪽부터 함께 해볼까요? 네, 왼쪽입니다. 이어서 중앙 가운데, 이어서 오른쪽. 궁궐에서 태어나서 궁궐에서 자란 기품 있는 배우가 우리 연기대상을 찾아와 주셨고요. 이어서 우리 김동준 씨 단독 포토타임을 우리 왼쪽부터 중앙 오른쪽 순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운명의 저주를 짊어진 19살의 어린 황제가 KBS 연기대상에 찾아와 주셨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중앙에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 분 한 분 인사를 먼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고려 거란 전쟁에서 현종 역을 연기하고 있는 김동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려거란 전쟁에서 원정왕후 역할을 맡은 이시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먼저 김동준 씨, 극 중에서 또 승려 역할을 위해서 삭발투혼까지 감행을 하셨는데 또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는 그 머리 빗실 때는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네. <laughs> 머리 밀 때 사실 제가 군대를 전역하고 첫 복귀작이에요.
그렇죠.
군대 갈 때 머리를 또 밀었었는데 데자뷰가 아니었나 착잡했죠, 처음에는. <laughs>
<laughs> 맞습니다. 우리 이시아 씨는 극 중에 또 현종의 멘탈 관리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오늘 연기대상 참석한 멘탈은 어떠십니까?
지금 많이 <laughs> 긴장되고 떨리고 아까 급하게 막 김밥 먹다가 올라왔는데 네, 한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동준 씨, 우리 아버지 같은 강감찬 장군님 최수종 씨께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아버지 제가 먼저 와 있습니다. 아버지 천천히 오시고, 제가 극을 떠나서 평상시에도 이제 최수종 선배님께 장난스레 아버지 아버지 하면서 많이 따르는데 정말 정말 저한테는 아버지 같은 분이세요.
네.
성군이시고 저한테는 없어선 안 될 존재이기 때문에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방금 또 유희 씨가 아버지 아버지 하셔갖고 또 아버지 아버지 하시니까 좋습니다. 네. 자, 우리 본시상식 수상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주시죠.
김동준 씨와 이시아 씨를 함께 만나봤습니다. 네, 무대 중앙에서 포토타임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중앙, 오른쪽 순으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승현 씨와 주연우 씨와 함께 등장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중앙 가운데 시선을 좀 맞춰주시고요. 네, 화이팅을 또 함께해 주셨네요. 고려 거란 전쟁의 흥화진을 지키는 두 분이죠. 오른쪽도 함께 바라봐 주시죠. 네, 훌륭합니다. 잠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KBS 연기대상 참석한 소감 우리 지승현 씨부터 어떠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려 거란 전쟁에서 양규 역을 맡은 지승현입니다. 저희 고려 거란 전쟁 많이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참석하게 됐습니다. 재밌게 잘 즐기고 가겠습니다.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주연우 씨는 제가 알기로는 또 KBS 연기대상 처음 참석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소감이 남다를 것 같습니다.
네.
어떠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고려 거란 전쟁에서 김숙흥 역할을 맡은 주연우입니다. 사실 제가 처음 이 자리에 올라왔는데요. 굉장히 많이 떨립니다. 근데 그래도 선배님이랑 함께해서 너무 좋고요. 이 행복한 마음 모두 다 행복하시길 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양규 양군과 또 충성한 신하 두 분의 케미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팬들 사이에도 사실 두 분 케미가 굉장히 화제거든요.
네.
혹시 오늘 두 분이 기대하는 상 있으신가요?
저 참가상 노리고 왔습니다. 네, 저희 흥화진에 사실 좀 지금 김산호 배우도 같이 왔으면 좋았는데 저희 흥화진 전투를 마무리했고 다음 전투를 준비하면서 참가의 의의를 가지고 <laughs> 참가했는데 저희 고려 거란 전쟁에서 많은 상이 나오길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참가상. 그렇죠. 네. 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 시상식장으로 함께 이동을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드디어 오셨습니다. 네, 고려 거란 전쟁의 고려를 지키는 방화벽 강조역에 괜찮으세요? 이 약간 괜찮으세요? 뭔가 약간 괜찮. <laughs> 무대 중앙에서 야 정말 즐거운 날을 또 배경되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무대 중앙에서 우리 왼쪽부터 포토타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조의 이원종 씨와 강감찬 역의 최수종 씨와 오랜만에 KBS 연기대상을 마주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중앙 가운데 함께 포토타임 함께해 주시고요. 네, KBS 연기대상 레드카펫 지금 80여 분의 배우분들이 올라오셨는데 한 분도 걸리지 않은 저 계단을 역시 강감찬답게 걸어주셨습니다. 중앙 가운데 함께 바라봐 주시고요. 좋습니다.
자, 두 분도 우리 한 분씩 개별 포토타임을 좀 부탁을 드려봐도 될까요? 어떤 분부터? 너부터 하라고 정확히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우리 왼쪽부터 <laughs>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조역의 이원종 씨가 KBS 연기대상에 찾아와 주셨습니다. 오늘 또 조연상 후보로도 노미네이트 되시고 정말 숨은 명장면들을 많이 만들어내셨죠. 이어서 왼쪽, 중앙, 오른쪽 순으로 고려 거란 전쟁을 이끌어 나가고 계신 강감찬 최수종 씨가 오랜만에 KBS 연기대상에 함께 마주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잠깐 두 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우리 한 분 한 분 기자님들과 실시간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를 먼저 부탁을 드릴까요?
이제 한 해가 저무는 이 시간에 또 여러분들과 함께 인사를 나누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참 많은 일들도 있었고 또 개인적인 일들이 어떤 상황들이 벌어지는지 모르지만 모두 털어내고 정말 새해에는 기쁨과 사랑과 감사와 행복과 뭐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네.
네, 이어서 우리 이원종 씨.
감사합니다. KBS에서 연말을 오래간만에 보내게 됐습니다. 반갑고 기쁩니다. 그리고 수종이 형님과 같이 있어서 <laughs> 형님을 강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하게 돼서 정말 감사하고 뜻깊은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려 거란 전쟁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우리 최수종 씨는 등장하기 전에 두 분이 최수종 씨를 아버지라고 부르셨거든요.
아, 네네, 네.
네, 한 분은 김동준 씨고 한 분은 또 유이 씨, 또 아버지 아버지 <laughs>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최수종 씨는 KBS와 또 뗄래야 뗄 수 없는 인연이신 게 오늘 고래 공영방송 50주년을 맞이한 올해, 그리고 98년, 2001년, 2007년 또 대상을 거머쥐시고 올해까지 또 강력하게 부상하고 있는데 어떠세요?
아, 네. 아, 네네. 어,
우리 KBS 연기대상 오랜만에 참석하고 이게 마주한 소감.
하나뿐인 내 편 이후에 이렇게 또 오게 돼서 물론 기분 좋습니다. 그보다도 배우로서는 좋은 작품에 임하는 게 가장 기분 좋은 일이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또 이런 뭐 특별한 일보다도 어떤 작품을 하고 또 어떤 모습으로 시청자들과 서로 소통하고 교감하느냐 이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은 어쨌든 드라마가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고 관심을 받고 하니까 기분은 좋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이원종 씨께도 궁금한 게 오늘 아쉽게도 연기대상을 하는 거는 너무 축제같이 감사하지만 고려 거란 전쟁이 이제 오늘 결방이어서 개인적으로 좀 아쉽거든요.
네, 네. 예, 예.
앞으로 고려 거란 전쟁 그 관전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포인트를 좀 중점적으로 보면 재밌게 볼 수 있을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중반을 향해서 치닫고 있는데요. 이때쯤에 한 방 빵 큰 것이 하나 터질 듯 합니다. 이제 새해를 맞이해서 첫 주에 아마 큰 일들이 재미있는 일이 벌어질 것이고요. 이제 현종이 대왕 세종에 버금가는 성군이었습니다. 그 성군이 되어가는 과정을 아주 재미있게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큰 한방, 옆에 계신 우리 최수종 배우님 선배님께서 귀주 대첩으로 대미를 장식할 예정이니까 끝까지 고려 거란 전쟁 많이 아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끝으로 우리 최수종 선배님께 사실 대왕의 꿈 이후로 10년 만에 이렇게 사극을 함께 마주하시는 건데 하시면서 어떠세요? 좀 힘드신 점은 없으신가요? 괜찮으세요?
네. 하면 할수록 욕심이 생기고 제가 사실 남들보다 대본을 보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립니다. 아직도 국어사전에 장음 단음을 찾으면서 그리고 이 사건이 됐으면 이렇게 표현 말고 실제의 상황, 이 역사를 또 서적을 보면서 이렇게 성격을 파악하고 이러다 보니까 첫 대본 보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그런 거를 자꾸만 공부하다 보니까는 지금은 아주 재밌게 이야기를 풀어가고 있는 중이라서 저도 오히려 연기보다는 흥미를 느끼면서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마 시청자분들도 같은 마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 끝으로 새해 인사를 우리 이원종 씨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예, 이제 2024년이 곧 밝아옵니다. 쉽지 않았던 세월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희망을 품어야 합니다. 가슴속에 품었던 희망을 2024년에는 꽃 피우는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KBS 드라마를 시청하시는, 그 중에서도 고려 거란 전쟁을 애청해 주시는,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 만복을 받으실 겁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우리 강감찬 최수종 씨도 새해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고려 거란 전쟁을 찍으면서 사실 이 수신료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모든 분들이 열심을 다하고 열정을 다하고 정말 좋은 작품으로 보답하기 위해서 이렇게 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고 응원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본 시상식장으로 이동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수종 씨와 내려갈 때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또 이원종 씨가 부축을 해 주셨습니다. 자.